지금 부평 가려고 이렇게 찍은 거예요. 동영상 왜 찍냐고요? 지금 컴퓨터 학원 갔다 오어서 지금 낮은 지금 뭐 컴퓨터 지금 어 이렇게 목요일마다 배우고 금요일날은 청량 가서 이렇게 청량 갑니다. 언제냐고요? 바로 사월 오일 청량 가는 행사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 참고하시기 바라요. 내일은 뭐 수업하고 나는 뭐 버스 타고 여러분들 부평에서 봅시다. 지금 뭐 나무를 많이 해놨어요. 지금 뭐 지금 지금 젊은 놈들이 있으면은 어 그냥 사자 연습하는 사람도 있어요. 이 학년인 애도 있었어요. 예. 가방에 뭐 손에 넣은 거 있나? 아니, 빠지는 거 없으면은 뭐 굳이 팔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그 뭐 지식이 뭐 지식 정보단 지역에서 내려가지고 컴퓨터 엑셀 이거 배우려고 이렇게 어 처음이라서 잘 천천히 하고 있죠. 천천히 배워나가는 거예요. 배워나가야 꿈이다. 이렇게도 사람이 꿈이라고 했어요. 어 뭐 종춘동 저기 급행 구십일 번. 예. 지하철 타려면은 뭐 어디지? 걸어서 가야 돼요. 좀 오래 걸리면은 뭐 다 아이 지하철이 뭐 캠퍼스 타운역 쭉 가시면은 이 지하철이 나올 거예요. 여러분들 지하철 동영상 찍으면 뭐, 뭐 이게 뭐 초상권 침해라고 하니까 안 찍을게요. 지금은 뭐 초상권 침해라서 뭐 피해를 주는 사람이 많아요. 지금 부평 갈 거니까 지금 뭐 와 송도 이거 되게 높다. 뭐 야, 아파트 같이 생겼어. 뭐. 예? 윤남시쌤 송도 사는 거 아시죠? 어, 강남역 가는 버스. 지금은 뭐 송도에서 부평까지 가고 있어. 그건 밤에 건너자. 걸어야 돼. 야, 여기 에스카이야. 어, 정말. 어, 이게 뭐 네. 아우, 캠퍼스 여기 지하철 타는 여기 입구가 있어요. 지식정보단. 여기서 이렇게 걸으면은 될 거예요. 자전거 지나가니까 좀 양보해 주시고. 이 양보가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? 와, 높다 이거. 일산 닭칼국수. 닭칼국수지. 일산 뭐, 일산 장, 닭칼국수. 이거 영어로 써졌어요. 또 오픈 마감 시간도 있고, 이게 뭐 메뉴가 있으면은 뭐 사람들 몸이라고 해요. 여러분들 부평에서 이제 동영상을 이번에 부평에서 부평 하루 종일 부평 못 간다는데 해봐 해, 아 오늘 부평 간다고 그랬잖아요. 부평 가서 보시자. 헤이, 부평에서 놀고 와야지. 여러분들, 제가 지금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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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페인트 칠하는 사람도 있어요. 이렇게 걸으면 되고요. 근데 이 지하철이고 이 정, 단지역 엘리베이터가 있어요. 네, 연습 잘하고, 이게 컴퓨터 잘하고 이렇게 파워포인트 이게 자격증이 있어야 돼요. 자격증 있으면은 뭐 있을까? 필요 없는 거를 이게 자격증을 하는 거라서. 이거에도 여기 있었네. 이게 김상훈 팀장님이 스마트 이거 비상통화가 있어요. 이걸 누르면 어, 어, 연결이 잘 되고 통화해지도 이렇게 전기로 만들어진 거라 이게 전기가 나오거든요. 이게 정전되는 걸 이게 전기가 있어가지고 잘 통하기가 보조 배터리 파워인이 넘치요. 파워가 뭔지 알아요? 파워가 여러분들 부평 갑니다. 어 지금은 뭐 마스크 버려야 돼서 마스크 버린 쪽으로 가면은 마스크가 야 버리는 쪽으로 가면은 되게 마스크 벗으면은 뭐 마스크를 버려야 돼요. 야, 편집하나.
지금 뭐, 지금 뭐, 아, 마스크 버리는, 지금은 뭐, 버리는 쪽도 있고, 이게 뭐, 인천대 입구 가는 쪽도 있고, 원인재 이거, 난 부평에서 내려서 한 마라탕을 먹어야지. 여러분들, 저 부평 갑니다. 제가 지금 뭐, 일이 있었어가지고, 마스크 이거, 이거, 원래 이거 써야 해야 되는데, 안 쓰는 사람들은 이거 뭐, 이게 마스크가 있으면은 뭐, 이게 줄여야 되는데 이거 버리는 대로 이렇게 쓰레기통을 찾아봐야 돼요. 네? 이번 열차는 다음 계양행으로 가는 열차가 있어요. 이 열차가 있으면은 뭐 사 분 후에 오게 있어서 이거 마스크 버리는 데가 있어요. 가끔씩 이거 버리세요. 아, 이게 뭐 이게 뭐 계양행 이거 열차가 있어요. 부평에서 봐요.